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빚 중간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빚을 갚는 것과 동시에 7월부터 제가 시작할 예정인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 빚 중간 점검. 제가 원래는 이거를 한 7월 월급을 받고 나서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어떤 분께서 댓글로 톤톤님 지금 빚 상환 어떻게 돼가는지 업데이트 해주세요. 궁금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이제 딱 6월이 지난 시점이잖아요. 그러니까 2021년에 딱 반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하는 게 7월 월급을 받고 하는 것보다 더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정도에서 한번 빚 중간 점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저는 이미 지난 영상들에서도 나와 있듯이 원래는 총 6,800만 원의 빚을 가지고 있었어요. 카드빚 1,500만 원, 카카오 비상금 대출 300만 원, 국민은행 신용대출 4천만 원, 그리고 청약저축예금담보대출이 약 1,000만 원, 이렇게 해서 총 6,800만 원이 있었는데요. 제가 2021년 1월 2일에 올 한 해, 그러니까 2021년 저의 빚 상환 계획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세웠던 계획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우선 첫 번째 목표가 카드값을 다 털고 그리고 카카오뱅크 대출까지 갚는 거를 일단 새해 목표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영끌하면 제가 카드값을 한 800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카카오 대출까지 해서 올해 1,100만 원 갚기, 요게 이제 목표인데 너무 작죠? 그러면 신용대출까지 해서 신용대출 4천만 원 중에서 1,000만 원 갚기. 그래서 총 2,100만 원 빚 상환. 요거를 한번 2021년 새해 목표로 해볼게요.
여기서 왜 카드빚이 갑자기 1,500만 원에서 800만 원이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그 빚 상환 계획 영상에서 지금 아마 여기에 나가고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를 말씀드려 놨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과연 지금 이 계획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먼저 카드 리볼빙, 즉 카드빚이죠. 원래 제가 카드빚이 1,500만 원이었는데 말씀을 드렸다시피 2021년 1월 2일에는 카드 리볼빙이 총 800만 원이 남아있었어요. 이거를 제가 월급을 받으면서 300만 원을 갚고 남은 500만 원은 사잇돌 대출 500만 원을 받아서 빚을 돌려 막았었거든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즉 이자 5.55%의 사잇돌 대출로 이자 17%가 넘은 카드 리볼빙을 갚은 거죠. 그러니까 저는 고금리 대출에서 저금리 대출로 갈아탄 거예요. 그리고 저는 현재 권고사직 때 받았던 위로금으로, 즉 두 달치 월급을 추가로 받았기 때문에 이 돈에서 또 사잇돌 대출 500만 원을 현재 다 갚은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리볼빙 800만 원에 대한 빚은 이제 전부 완벽하게 상환이 된 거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카카오 비상금 대출 300만 원도 저는 이미 다 갚았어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총 1,100만 원의 빚을 상환을 한 거예요. 제가 2021년에 2,100만 원의 빚을 상환하기로 목표를 세웠고, 그리고 지금 2021년에 딱 절반이 넘어간 지금 목표 금액 2,100만 원의 절반을 갚았으니까 계획대로 나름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현재 남아있는 빚이 총 5천만 원입니다. 순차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2020년 10월에만 해도 저는 빚이 6,800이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4개월 뒤, 즉 2021년 2월에는 제가 그때 빚 중간 점검 영상을 한번 남긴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남은 빚이 5,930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또 그로부터 4개월 뒤인 지금 제 빚은 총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사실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4,920만 원이에요. 그러면 왜 갑자기 4,920만 원이냐? 제가 신용대출 4천만 원이랑 그리고 청약통장 예금담보대출이 약 1,000만 원 정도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청약통장 예금담보대출은 한 번에 확 1,000만 원 이렇게 받은 게 아니고 10만 원, 50만 원, 30만 원 막 이렇게 생활비가 필요할 때마다 쪼개서 받았어서 제가 사실 이 개수가 하도 많아서 정확한 금액을 잘 모르고 있다가 그래서 그냥 한 대략 1,000만 원 정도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다 더해보니까 정확히는 금액이 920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저에게 남은 빚은 총 4,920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7월에 이제 또 월급을 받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6월 중도 입사자이기 때문에 7월에는 월급이 6월에 일한 것까지 합해져서 나올 예정이라서 월급이 조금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따져봤더니 7월에는 지금 계획으로는 약 500만 원 정도의 빚을 추가로 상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 신용대출 4천만 원이 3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2천만 원짜리 하나, 그리고 500만 원짜리 하나, 그리고 1,500만 원짜리 마이너스 통장 하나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이 신용등급을 올리는데 이 대출의 개수 자체를 줄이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500만 원짜리 신용대출 하나를 7월에 다 없애버리려고요. 그러면 저는 이 500만 원을 갚으면 빚이 총 4,420만 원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저는 회사만 잘 다니면 2021년에는 목표했던 총 2,100만 원의 빚 상환은 무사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참 부지런히 갚고 갚아도 아직도 4천만 원이 넘는 빚이 있기는 하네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잘못된 선택을 하기 시작하면요, 감당해야 할 것이 이렇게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부터 지난 실패로부터 배운 것을 교훈 삼아서 남은 인생은 좀 더 현명하고 성숙한 선택을 또 해봐야겠죠.
암튼 제 빚 중간 점검은 이렇고요. 제가 이쯤에서 새로운 도전 하나를 더 시작을 하려고 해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물론 제 채널의 주요 주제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앞으로 중간중간 기록들을 남기겠다 이 정도이긴 하지만 어쨌든 다이어트를 선포하려고 해요. 그런데 왜 갑자기 다이어트? 빚 갚다가 갑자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일단 제 채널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약간 빚쟁이, 빚 갚는 주제의 채널로 가고 있긴 한데요. 사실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을 때 저의 목표, 목적, 컨셉 이런 거는 제 채널의 그 채널 아트에도 나와 있듯이 인생 리부트 프로젝트였어요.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이 아니라 새롭게 다시 한번 내 인생을 만들어 나가보자, 이런 의미로 리부트 프로젝트를 하겠다, 이런 선언 아닌 선언을 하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던 거였는데, 제 인생을 바로잡는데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었던 게 바로 이 빚이었기 때문에 이것부터 우선 제일 먼저 없애자, 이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사실 그런 마음이었어서 자연스레 그런 이야기들을 담아가다 보니까 이게 제 채널의 성격이 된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저의 목표는 인생 리부트였기 때문에 빚뿐만이 아니라 빚을 다 갚고 난 뒤에는 1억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그리고 종잣돈을 모아서 투자를 해나가는 것, 이런 발전된 모습들을 담아가는 게 제 목표인데요. 어쨌든 그래서 왜 다이어트인데, 일단 제가 2년 6개월 백수 기간 동안 정확히 15kg이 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건강이 정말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그와 함께 당연히 체력도 진짜 안 좋아졌거든요. 제가 빚도 갚고 자기개발도 해야 되고 이러면서 뭐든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고 계획한 것들을 착실히 실행해 나가기 위해서는 건강한 몸, 체력, 이게 진짜 뒷받침이 돼줘야 하는구나를 계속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살도 빼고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건강도 챙기고 적당한 운동으로 체력도 좀 기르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혼자 하니까요. 그리고 좀 나이가 드니까 살 빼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보통의 의지로 되는 그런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예 여러분들께 여기서 다이어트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 그래도 책임감이라도 창피해서라도 조금 노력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더 이상 이렇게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몸무게도 지금 공개를 할게요.
제가 사실 진짜 몸무게까지는 공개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걸 아는 사람이 딱 남자친구 한 명인데, 물론 제 거 <laughs> 재미없다고 잘 안 보기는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보면 참 몸무게까지는 말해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제가 이번 생은 영원히 이대로 살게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예전 몸무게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몸무게도 공개를 해보고 조금 창피함을 무릅쓰고 본격적으로 조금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제 주된 목표는 건강 되찾기이기 때문에 몸무게는 한 달에 2kg 정도 감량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